영광을 노래해.
안녕하세요. ccm 음악감독인 채한성입니다. 일 년 걸렸네요. 리셋 앨범. 이 앨범은 다른 앨범에 한 삼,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던 거에 비해 일 년여의 시간이 넘었던 앨범이었습니다. 음, 리셋 이름대로 하나님의 다시 세움을 경험했던 시간들이었고요. 수많은 귀한 동역자들, 또 중보의 마음을 가진 분들, 전혀 모르는 도움의 손길로 이 앨범이 진행되어 왔고, 또 많은 분들이 십십한 마음을 모아서 이 앨범에 여러 가지로 참여해 주셨던 것들, 그것이 리셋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. 준비되어진 것이 아닌, 또 내가 답을 가지고 있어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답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본질적인 복음의 그 핵심을 가지고 저와 리셋은 이 앨범의 모든 것들을 쏟았습니다. 지금까지는 전에는 김광현이라는 이름으로 했지만 리셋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활동을 합니다. 이 앨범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, 또 그 복음의 길을 우리 또한 이 앨범을 통해서 다시 한번 조명하게 되었고요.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. 접하시는 분들, 들으시는 분들, 그래서 리셋 형제가 가는 곳마다 이 앨범이 들려지고 전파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다시 세움의 역사, 그리고 복음의 역사, 오직 예수로서 일어나는 참된 새로움이 느껴지고 전파되어지는 그런 앨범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